이제 갈까?
<laughs>
진심?
물 한 잔.
진심으로?
네.
가자, 봉재야.
첫 세트의 패배자, 2세트는 내가 가져간다. 허황된 꿈을 갖고 있는 육도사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 한 큐 치는데 오래 걸려요.
<laughs>
자, 첫 득점은 초구는 거의 맞아 있어요.
자, 와, 초구는 거의 100%.
너무 좋습니다.
제가 육도사님한테 초구는 배워가겠습니다.
맞아요. 와.
좋습니다.
초구를 잘 못 쳐서.
아, 그래요?
자, 첫 세트는 모아치기가 가능했는데 이번엔 뭔가요, 이게?
<laughs> 너무 앞을 막고 있네요.
너무 가렸어요. 너무 가렸어요. 자, 파울 있어요.
알아요?
뭐죠?
오, 야.
어?
상대방의 공을 주겠다는 강한 의지.
강한 의지.
좋습니다.
강한 의지.
사실 코너를 돌았어야 되는데 돌지 못했어요.
맞죠, 맞죠, 맞죠.
아쉽습니다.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육도사님의 캐릭터가 살짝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약간 방금 육도사님인 줄 알았어.
네. 자, 모아치기를 시도한 건가요?
자,
야, 힘 조절 봐봐, 힘 조절.
흑우님.
야,
3쿠션 맞고, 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와우.
<laughs> 와.
대단하십니다.
야,
와, 2점.
자,
불안하네.
3점.
스무스합니다.
아,
<laughs>
몇 점인데?
자, 과연 끌어치기.
그래서 4점.
좋습니다. 단숨에 3득.
야.
이게 무슨 소리지?
민지야, 전화 받아라.
밀어치기.
밀어서, 와.
잠시만요. 이거 맞으면은 파울이에요.
어?
아, 진짜.
어?
아, 진짜.
어?
아, 가슴 아프게.
와! 아.
아쉽게도 파울입니다.
마이너스 1점이 되셨어요.
자, 보통은 공이 멈추기 전에 상대방이 나오진 않거든요.
네. <laughs>
육도사님 역시 네, 그런 거 없습니다.
저희는 그런 거 없어요. <laughs> 나의 행복.
너의 파울이 곧 나의 행복이다. 네. 이거는 또 뭐죠?
와.
이거 언제 오죠?
번트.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
뻔! 아니!
진지하게 번트.
진지하게.
진지하게 번트.
응.
이렇게 대놓고 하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네, 정말 자존심이 없는 거거든요, 이거는. 네. 분명히 이거 지금 몸풀기 게임인데. 네.
어?
이거 보세요.
아.
멘탈이 흔들렸습니다.
프로 하시는 분들 다 이렇게 디펜스 하던데?
<laughs> 아니, 저도 기술이지 않을까요?
되게 야비한 기술이네요.
<laughs> 난 이것도 배워갈 거야, 나는.
아, 프로 선수들 그렇지 않아요?
자, 배우는 건 좋은데 절대 써먹지 마세요.
네. 절대 싸우지 마.
이렇게 없어 보일 수가 없습니다.
아!
아, 살짝 흔들렸는데?
까비, 까비.
안 흔들렸나?
근데 뭐 작전이니까 뭐
작전이죠.
그쵸.
사람마다 그 사람의 캐릭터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네, 야비한 캐릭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세워치기 짧을 수 있어요.
돌아서
좋습니다. 득점.
4점.
아, 하얀 공 뒤로 숨는데요.
아, 어렵네, 이건. 이건 어렵네.
아, 목표. 글쎄요. 자, 걸어서 짧게. 아, 키스.
아.
아쉽습니다.
아, 공을 안 주네.
근데 공을 진짜 안 주세요.
지금 제가 옆에서 보니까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혔어요.
네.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혔어요.
에어컨 틀어드릴까요?
아, 괜찮습니다.
아, 긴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육도사님 이대로 파울 가나요? 공은 잘 굴러요.
아, 진짜 파울하면 0점이잖아.
배대공은 끝없이 구릅니다.
그렇지, 그렇지.
제발!
와, 멋있었어요.
아쉽습니다. 아, 파울했으면 빵점으로 가는 건데 너무 아쉬워요.
<laughs>
아.
아, 이러다가 만만해져가지고 초등학생도 데리고 갈 것 같아요.
초등학생. 매일 받았는데 저는 초등학교, 어디 초등학교?
네, 좋습니다.
5점.
진짜?
저는 3점 치고요.
<laughs> 육도사님은 이길 수 있습니다. <laughs>
자, 붙어있는 공 조심해야 돼요. 아, 아쉽습니다.
우와, 마이너스 1점.
야, 이건 진짜 가슴이 아프네요.
<laughs>
돌아 나갈 수도 있어요. 아, 득점.
아, 2점.
자, 2대4. 2세트가 1세트보다 사뭇 진지해진 것 같아요. 자, 돌려치기.
뭐, 와, 3점.
아, 좋습니다.
이렇게 기합 한 번씩 넣어야 돼. 아, 감사합니다.
<laughs>
기합 한 번씩 들어가야 되거든.
자, 이렇게 초크로 상대를 쳐주는 게, 아, 잘 쳤다.
네. 진짜 잘 쳤다.
네, 지금 나이스를 외치는 거거든요.
감탄의 의미죠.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와.
아,
웬만하면 또 안 쓰는 건데 또
4대4.
네.
이렇게 또 써주네 또.
허리 조심하세요, 육도사님.
아, 저번에 한번 나갔어요.
<laughs> 나왔어요. <laughs> 덜덜.
방금 뭐 부러지는 소리가 살짝 난 것 같은데.
도사님, 도사님 괜찮으시죠?
<laughs> 춥나요?
도사님 괜찮으시죠?
왜 이렇게 떨죠?
오돌오돌. 오돌오돌. 도사님.
잠시만요.
치기는 치셔야 돼요. 치기는 치셔야 돼요.
아, 몸이 멈췄을 때 쳐야 되는데 이게 멈추지를 않네.
<laughs> 아니, 치세요.
몸이 안 멈춰.
좋습니다.
오!
그대로 득점까지.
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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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어! 살아있어! 안 맞았어요?
아, 너무 아쉬워요.
와.
아, 몸이 안
아.
아.
멈춰지더라고 이번에는. 아, 땀나네.
자, 돌려봤습니다. 아, 조금 짧아 보여요.
와, 이걸 길게?
아, 키스가 났어요.
야, 공 진짜 안 준다. 아,
진짜 안 좋아. 공을 너무 안 주세요, 너무.
자, 당구는 또 풀어치는 게 묘미 아닙니까?
그럼요.
육도사님 풀어칠 수 있습니다.
그럼요.
보여주세요.
해결사.
보여!
<laughs> 해결할 수 있죠?
네.
보여!
요.
자, 이렇게 대충 치면은 득점을 할 수가 없어요.
<laughs>
작전.
작전.
작전이라기에는 1세트를 지고 들어갔죠?
<laughs>
네.
그지?
아, 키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그러니까 이게
아, 파울.
없습니다.
긴장되거든.
긴장.
긴장되거든.
이건 뭐죠? 자, 끌어치기!
와.
아.
아, 공 모으려고.
아.
공 모으려고 하다가.
끌기에는 이 자세가 좋지 않았어요. 자,
와!
어? 끄고?
아, 횡단.
와.
기선제압 하려고 했는데
횡단이 아니고 밀어치기죠.
기선제압하려다가.
실패했네요.
밀어치기 약간의 예술성으로 좀 보여주려고 했는데 좀 얇았어요.
와, 이거 어떡해? 저렇게.
아, 그 뒤로.
와. 오, 5점.
아, 좋습니다.
네, 5대 4.
육도사님 갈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딱 가셔야죠.
아, 그럼요. 가야죠.
비틀어치기.
그렇지.
봐. 내가 다 계산하고 계산 때린 거.
와.
아,
오, 6점. 다시 살아나셨어, 도사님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아, 힘 조절 실패입니다.
<laughs>
아, 힘줄 실패네, 진짜.
7점.
아, 잘못 쳤네.
정말 제대로 잘못했습니다.
아우, 마이너스 1점.
아이고,
아쉽습니다.
6대 4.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렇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와, 단쿠션에.
아, 그대로 가나요?
오,
근데 이게 밀릴 수밖에
아,
아.
없거든.
아쉽습니다. 공이 붙어 있어서 힘들었어요.
맞아, 밀릴 수밖에 없죠.
자, 제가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대대에서 4구 쉽지 않습니다.
네. 너무 어려워요.
또 너무 어려워요.
그러니까요.
테이블도 크고 공은 너무 작아.
네, 공도 작고, 아, 득점 되는 것 같습니다. 작은 바람이었습니다만, 작은 바람이었습니다만. 자, 가볍게 돌리죠.
야!
아, 좀 얇았어요.
이게 애매한 게 내가 유튜브를 딱 보고 댓글을 읽어봤는데 가만히 있어도 뭐라 하고 말을 해도 뭐라 하고
와. 예. 어.
맞아요.
지금 이런 상황이야 지금.
맞아, 맞아.
네.
가만히 있으면 재미없다 뭐라 하고 말하면 매너 없다 얘기하고.
너무 떠들면 또 떠든다고 나오고.
맞아요, 맞아요. 저도 봤습니다.
야, 쉽지 않아. 유튜브 시청자
네.
네.
쉽지 않은 유티비.
여러분들 쉽지 않아.
그게 다 관심과 사랑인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 돌려치기. 아, 좋습니다.
와우, 7점.
득점. 자, 육도사님 보여주세요.
길다.
아, 바로 실수 나오네요.
까비, 까비.
그러니까 너무 두께 맞았어. 아, 진짜 얇게.
아, 쉽지 않은 공이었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와, 5점.
얼마 만에 득점인가요?
<laughs> 또 너무 잘 치시잖아요.
아, 잠시만요.
와, 돌아오나요?
아우,
오.
돌아와서, 아, 없습니다.
스위스.
양 선수 몸풀기 게임에서 진을 다 빼고 있어요.
진이 다 빠지고 계시고, 땀을 줄줄 흘리고 계시고.
네.
<laughs> 아니, 공이 계속 어렵게 서서.
네, 맞아요.
<laughs>
자, 비껴치기. 아!
아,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파울!
<laughs> 마이너스 1점.
마이너스 1점!
다 봤어?
네.
<laughs> 봐버렸어요.
못 보기엔 너무 건드렸어요.
<laughs>
아, 희한하게 공이 이렇게 계속해서 디펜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돌려봤습니다만, 아, 아쉽습니다.
돌려서 쿠션 맞고, 와.
자, 득점 됐습니다.
나이스. 와.
육도사님 4점 남았습니다.
아, 갈 길이 멀구만.
<laughs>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아, 잠시만요.
미쳤다.
공 줬어요.
뭐야? 뭐야? 근데 육도사님 바로 미쳤다.
미쳤다.
아니, 공을 모으려고 이렇게 살살 쳤는데 이렇게 실수하면 상대에게 공을
미쳤어. 응. 응.
자,
주는.
감사합니다.
응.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욤욤욤욤 욤욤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두껍게 끌어치기 아주 좋아요.
돌아. 와.
자, 단번에 7대7. 이 경기 무조건 다음 판까지, 다음 본경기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8점 다시 동점이에요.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제일 기대하는 게 망고의 진리, 가락에서 만난다. 이게!
아, 이게 뭐죠? <laughs> 도사님, 갑자기 3쿠션으로 <laughs> 오해하셨죠?
도사님이 색맹이신가요? 마이너스 1점입니다.
이게 사실 이제 한 살 한 살, 한 살 한 살 나이가 먹을수록 두께가 안 돼요, 진짜.
<laughs> 11점.
아, 쿠션이네요.
두께가 잘 안 보여.
분명히 내 눈에는 두께가 맞거든?
난시 때문인가요? <laughs>
근데
자, 돌려치기, 흰공 피해서
돌려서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너무 좋습니다.
나이스.
브라보!
와?
와.
뭐야?
이제 뱅크샷 남으셨어.
끝났네?
자,
<laughs>
뱅크샷, 3뱅크, 과연 흰공을 피해서 득점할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와. 와.
자, 대회전인가요?
다시 방송이에요, 방송.
네.
방송이에요.
자, 5 쿠션인가요? 하나, 둘, 셋. 자, 5 쿠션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오! 뭐야? 안 돼서!
다섯!
오! 뭐야? 안 돼서!
아, 아쉽습니다.
와! 와, 저렇게 되는 줄 알았어. 오. 아, 도사님. 이거 기선제압 사구 게임 맞네요, 진짜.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자칫하면 파울이에요.
아, 어려웠어, 어려웠어.
아, 이게 뭐죠?
파울을 피하시려다 그래.
자, 3뱅크!
어?
아!
얘가 살려줬다.
너무 멋있게 들어갈 뻔했어요.
방금 진짜 멋있게 들을 뻔했어요. 와, 회전을 정말 잘 주신다.
아, 아쉽습니다.
회전력이 계속 살아있어, 공에.
네. 자, 간결하게 끌어치기. 아, 들끌렸어요.
어? 어.
제작진은 지쳐가고, MC 심심하고.
<laughs>
저도 좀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끝났다만 지금 몇 번째인지 아십니까?
아니, 배돌이가 점점 짜증내기 시작해.
네, 아, 지금.
배돌이가, 아니.
아,
아니, 당구비 낼게요. 10분당 얼마예요?
자, 튀어줘야 돼요!
와, 이렇게. 기선제압 4구 게임은
아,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조우타님, 호구님께서 기선제압 경기를 아주 제압해버렸습니다.
조구탁님의 승리입니다. 조구탁. 기선제압.
자, 육도사님께서 졌기 때문에 짜장면 20인분 그대로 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지금 우리 배MC 지금 화장실 빨리 가야 돼가지고.
네.
아, 저 손 좀 씻고 올게요.
네.
다녀오겠습니다. <laughs> 정말 그렇게 치지 마세요, 올해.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laughs> 아, 본 게임 때 만나요.